그래요, 그래요. 아무튼 오늘 폴가이즈 한번 가보도록 하자고. 3라운드 진입.
무의식적으로 따라함.
자, 보면은 진입 성공 90%, 실패 11%? 야, 내가 이게 쿵다를 하긴 했다.
숨만축.
문으로 돌진? 야, 이거 완전 운빨이잖아. 가자! 1라운드는 가볍게 성공. 한 10등 안에 들었죠? 예, 나이스. 알지? 알지? 알지?
쉽지 않았어.
4, 6, 11, 14. 바람 올 때 옆으로 이동. 지렸다. 깜짝이야. 못할 뻔했다 이거. 와. 자, 3라운드 진입 성공. 자, 좋습니다. 이번 라운드 통과 불통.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나 이거 잘 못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누구세요?
아니, 이거 못 깼다고 나를 까먹으면 어떡해.
남국민태님, 오랜만에 반가워요.
남국민태는 누구야? 왜 성을 갈아, 이씨. 자, 4라운드 진입 성공 실패입니다.
셀프로 손등 때려라.
나 이 맵 존나 잘한다, 참고로. 이게 여러분들, 이게 뉴턴의 그 제3법칙 그걸 이용하면 되거든요. 자, 간다. 쪽으로 딱 들어가고 보다가 안 나온다 싶으면 바로 이동.
귀엽다 오병민.
그렇지. 일사가 천리. 언덕들 딱 해서 가생이로 딱 붙어가지고 꼬리
백미 왜 점점 사라지려고 해. 위치 하얀데.
근데 이 형 폴가는 개잘하긴 해.
인 거예요. 예. 난 폴가 존나 잘하지. 출발 드림팀 국가대표 상비군 출신이야 나.
응, 1라운드 여포 우리 족바라바라바라빠빠 백민이.
그럼 패배에 걸어. 그러면 못 간다에 걸으라고. 갑자기 팀전만 안 나오면 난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야. 자, 맵 뭐죠? 스키 점프. 아! 나 이거 존나 잘해. 아, 진짜 이거 옛날에 아시안 게임에서 나왔을 때 나 이걸 1등에서 금메달. <laughs> 아, 나이스. 오케이, 10등 나이스.
반반이라 어차피 욕 먹어야 하는 거 진입하고 으쓱대면서 욕 먹는 게 낫잖아 병민트.
어차피 나는 뭘 해도 욕먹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러면 날 믿어준 사람들 포인트 주고 조롱하는 게 좋죠.
아, 재미없어. 4라운드 가자.
자, 3라운드 진출 성공해서 이거 먹으면 끝나요. 조쭈소 나왔다. 1분. 1분만 버티자. 오케이, nice, nice. Nice, 잘 피하고 있어. 10초, 10초, 10초. 등잔 밑이 어둡지? 등잔 밑이 어둡지? 와! 야, 6명, 6명 성공이야.
플리킨 것 같.
점프 showdown. 이거 뭐지? 무간지옥인가? 나태지옥, 나태지옥. 뭐야, 한 명 떨어졌어, 한 명 떨어졌어.
니가 못
야, 너 노란색에서 해. 나 파란색에서 할 테니까 넘어오기 없음이야. 넘어오기 없음이야. 나이스! 뭐야, 나 어디 갔어? 아, 좋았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아, 자기가 안 믿어놓고 뭘 처음 뵙겠대. 아, 그건 오바야. 이번에는 아예 이걸로 가시죠. 요즘 너무 잘한다, 폴가이즈 자체를. 결승 진입 성공 실패. 몇 라운드가 됐건 간에 결승 진입 쉽지 않거든요. 우승에다 걸라고 안 했습니다. 결승이에요. 갑니다. 1라운드는 이지하지. 이거 중세 이거 피하는 거 존내 잘해. 그냥 가면 돼. 그냥 가면 돼. 날 믿어.
경배들아, 우리 병민.
그냥 미끄러지면 돼. 절대 안 맞아. 그렇지. 그냥 가면 된다고.
국민 표정 예쁘게 짓기.
그냥. 그 다음 딱 가는 거야. 그냥 가면 돼.
아, 배그 말고는 추억 걸면 안 되겠다.
가자, 결승 가자.
야랄도. 야, 너 자신을 믿어.
걸 때마다 야랄이지. 믿는다.
아니, 이거 존나임이 왜 나와.
너랑 안 놀아.
진짜 한번 결승 한 번만 더 할게요. 수박, 사과, 바나나, 포도. 어, 체리? 어? 여기 가봐라!
역시.
<laughs> 어, 체리 딱 하나 안 외웠는데, 씨.
코가 나와서 오킹 이게 맞나.
안녕하세요. 족불쏘다. 아, 야, 이거 개많이 탈락했다. 야, 개많이 탈락했다, 이거.
그만 잘해.
<laughs> 야, 이거 2라운드 안에 결승 가겠는데?
우병민 계절을.
<laughs> 아, 뭔 족구요. 공 하나가 모두를 묶어 상대 수비 향해서 묶어.
이라 708인데.
아, 방해하는 걸 방해. 아! 골대 맞았어. 공 하나가 그 시기 해버려. 상대 수비 향해서 묶어. 그것도 덤벼. Cause I'm never lose. 빵빵빵 빵빵빵. 나이스! 어! 결승이다. 5, 5, 1대1, 1대1. 5, 2, 5, 5, 2, 5. 나이스!
안녕하세요, 오병민님. 처음 뵙겠습니다.
아니 근데 아니 잠깐만요. 아니 나를 안 믿고 떨어진 데다 걸었다가 본인들 포인트를 꼬른 걸 왜 나를 까먹음?
형 나는 집밥는구나.
정배들 포인트 잃은 거 괜찮으시겠어요?
아, 저는 결승 무조건 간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이러신 거 저는 상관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플랜은 언제가?
괜찮으시겠어요?
오늘따라 잘생겼네 백매형.
이번에 젤리 나올 필링 더 느끼.
아! 요 며칠 중에 제일 크게 웃었다고?
아니, 당연히 백명은 실패인.
님들 제 웃는데요? 방금 전에 제일 크게 요 며칠 중에 제일 크게 웃었다고 했는데요? <laughs>
믿었다고 믿었다고 믿었다고.
아 진짜, 아 나 진짜 너무 슬퍼서 진짜 눈물이야.
난 139 찍어서 히히 슬라임 너무 좋아 믿고 있었어 백미.
형은 아무런 잘못이 없.
<laughs>